두 계절. 얼어붙은 끝자락 겨울이 봄소식 뉴스를 청취한 듯 변화되는 날씨를 타고 스멀스멀 뒷걸음질하니 벌써 내 마음부터 봄이다. 채 가시지 않는 추위 속에 봄바람 기운도 함께 동거한다. 공존하는 두 계절은 밀리고 밀면서 자기의 존재를 두각하나 봄은 언제나 겨울을 밀어낸다. 새 생명의 계절이 햇살을 타고 내려오고 새싹을 타고 올라오며 기지개를 편다. 아쉬운 듯 겨울은 저 발치에서 힘겨운 겨울을 뿌리고 있다.